네, 이 시간에 God's Image를 섬기고 계신 두 분을 모셨는데요. 한 분은 우리 왼쪽에 계신 분은 김은주 간사님이십니다. 그리고 그 옆에 김은혜 집사님 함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번에 터키 처음이시죠?
네, 처음입니다.
네, 우리 김은주 간사님, 특별히 God's Image를 오랫동안 섬겨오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동안 아이들 섬기시면서 어떻게 이번에 또 터키를 오게 되셨는지, 또 기도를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.
네, 저는 이제 제가 아이들을 좋아해요. 아이들 좋아하고 아이들하고 있는 게 너무 좋고 아이들을 섬기는 걸 보면 제가 또 기쁨 많이 얻어서 사실 저희 딸이 kindergarten 끝나고 1학년 될 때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단체가 있으면 좋겠다 했는데 사실 그때는 God's Image가 무엇인지 모르고 근데 God's Image를 어떻게 소개받아서 들어왔어요. 근데 정말 우리 디렉터신 사모님이 그 말씀 중에 우리 아이들 정말 그 하나의 그 찬양 리더 그런 아이를 공적으로 하나의 선교사를 배출해 나가는 이런 아이들 길러내시는 그런 훈련하시는데 처음에 아, 바로 이곳이구나, 내가 찾을 것을 찾았구나. 그리고 그때 저희가 저 아이 딸을 위해서 기도를 하면서 오케이, 여기 이제 여기서 언젠가는 이 아이가 찬양 사역자로 선교사로 그런 꿈을 제가 뜬고 들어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정말 그 많은 아이들, 제가 제 딸뿐만 아니라 많은 아이들이 정말 들어올 때하고 또 달리 또 이렇게 열심히들 하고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만들어져 가고 변화돼 가는 거예요. 너무 잘난 아이들은 다듬어지고 너무 힘든 아이들은 또 이렇게 발굴이 되고 자라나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지금까지도 섬기고 왔어요.
네, 15년 되셨다고요.
그런데 네, 지금 올해가 15년째예요.
<laughs> 네, 대단하십니다.
예. 그런데 그때는 이렇게 터키를 생각을 못 했었죠. 그리고 그때는 몰랐기 때문에 아, 우리 God's Image가 저한테는 아, 이게 여기가 선교지구나. 다른 분들은 다른 나라를 향해서 많이 가시는데 저는 여기서 섬겨야 되겠구나. 그래서 그 마음 갖고 매주 토요일 날 뭐 잘한 건 없어요. <laughs> 잘한 건 없는데 그냥 아이들의 불필요한 거 없나 하면서 그냥 섬겼어요. 그래서
네, 특별히 이번에 터키를 위해서 어떻게 기도를 준비하셨어요?
네, 이제 저희 목사님이 말씀하셨어요. 그랬을 때 너무 저희들 가고 싶었는데 저 개인적으로 제가 사실은 작년에 가고 싶었어요. 저희 이제 남가주 사랑을 위해서 김성호 목사님과 또 많은 분들이 오실 때 저희 아들이 또 거기서 섬기고 있어서 큰 아들이 그래서 가자고 그렇게 했는데 그때는 또 여의치가 않았어요. 그래서 아, 나는 언제 이제 이런 선교지를 가나. 그런데 우리 목사님이 그 말씀을 이렇게 저희들한테 전해주실 때 너무 감사했어요. 그래서 와, 우리 목사님도 너무 익사이팅 해주셨고 이거는 아무나 가는 데 아닌데 정말 그 말씀에 정말 동의했어요. 아무나 갈 수 있는 자리가 아닌데. 그래서 저희들 이제 멤버들 다 갈 수는 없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몇 명을 추려서 갈 수 있나 없나를 이렇게 확인했는데 많은 아이들이 못 온 건 좀 아쉽지만 학교 때문에요. 방학이 있는 아이들도 있지만 없는 아이들이 많았어요.
그렇죠.
여기 온 아이들 거의 다 방학 <laughs> 없어요. <laughs> 학교 다 빠지고 왔어요.
참 대단하네요.
그런데 어떤 마음을 주셨냐면 제 딸도 지금 대학교 주니어예요. 근데 이제 그 학교가 요번에 이걸 빠지게 되면 어쩌면 그 학기를 빼먹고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엄마 나 이거 빠지면 안 되는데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기도해보자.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목사님을 모시고 최종 그 미팅을 했었어요. 근데 부모님들이 안 오신 거예요. 여기 계신 집사님과 다른 집사님 한 분, 또 다른 집사님 한 분 저세요. 근데 우리 목사님은 아무 적이 없으시고 이거는 축복된 이 기회입니다. 가십시오 하는데 목사님 그 말씀이 그냥 우리 지금 한 20명, 한 30명 부모님을 모시고 말씀하시는 거지 하시는 거예요. 다 쉐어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가야 되겠다. 보내야 되겠다. 그래서 결정을 하고 재클린 가는 거야. 가자. 만약에 다른 사람 안 가면 너만 이래도 가자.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는 그냥 순종해야지. 또 부르신 데는 내일은 없다. 부르실 때 내하고 가자. 그래서 우리는 너무 미약하지만 우리 하나님이 부르실 때는 다 채워주실 거고 또 우리 하나님이 채우신 그 순종하는 걸 보시고 채우실 거니까 그냥 우리 믿음으로 가자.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우리 집사님하고 또 다른 집사님하고 저하고 셋이서 매주 저녁 때 2시간, 그죠? 8시에 만나서 2시간씩 기도했어요.
기도하시고, 네.
그래서 목사님 말씀해 주시기를 이렇게 이곳에 있는 선교사님 자녀들이 정말 반은 부모님 때문에 순종하고 있지만 반은 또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이럴 때 정말 가슴이 아프더라고요.
억지로. <laughs>
그래서 정말 주님한테 우리 어떻게 하면 이 아이들을 섬길 수 있나 그래서 지혜를 주십사서 그걸 궁극적으로 기도를 했지만 우리 아이들이 너무 부족한 아이들이라고 우리 오는 아이들이 사실 그냥 저희들 생각해 봤을 때는 잘하고 많이 좋은 아이들 많이 있어요. 근데 못 왔어요. 근데 그때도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이 아이들을 섬길 때 그냥 와서 그냥 섬기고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먼저 채워주게 채워졌으면 그런 기도하고 정말 지금도 그래요. 그래서 우리 아이들 다 여기서 이 아이들을 보면서 다 깨어지고 채워지고 먼저 은혜 받은 자가 또 섬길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마음 기도했고요. 그 마음이고 여기서 지금 오니까 매일 그걸 지금 체험하고 있어요.
네.
아이들이 정말 너무 순수한 걸 보고 있거든요. 여기 아이들이.
네, 그렇죠.
네.
네, 우리 김은혜 집사님도 자녀와 함께 오셨죠? 네, 터키 오시기까지 어떻게 준비하셨어요? 쉽지 않으셨을 텐데.
예, 저는 셋이에요, 애들이.
오, 그러세요.
가슴이 지금 세 명이 하고 있는데 그 세 명 아이들을 데리고 오면서 제 기도는 여기에 있는 MK 아이들이 우리 아들은 편하게 미국에서 생활하고 그러면서 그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제가 얘기를 목사님한테 들은 것은 어느 정도 아이들은 굉장히 기쁘게 정말 나도 부모님처럼 선교사 돼야지 이런 마음이 있지만 또 어떤 아이들은 굉장히 힘들게 내가 왜 여기서 고생해야 돼 이런 마음이 있는 아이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걸 위해서 저는 기도를 했어요.
그렇죠.
아이들이 정말 저희들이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 또 함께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 예수님 때문에 이제 그 아이들도 같이 헌신되고 기쁘게 할 수 있게끔 그런 기도를 하면서 왔거든요. 근데 와서 보니까 아이들이 너무 순수하고 보면서 제가 은혜를 받아요.
그렇죠.
이 아이들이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구별해서 여기다 순수하게 이렇게 킵하시는구나 이런 거를 되게 많이 느꼈고 그 아이들도 정말 하나님의 그 사랑을 느껴서 정말 하나님한테 헌신될 거가 보이더라고요, 이번에. 그래서 제가 기대하고 온 거, 그 아이들이 긍휼한 마음이 더 많았는데 보니까 저 아이들이 정말 하나님 사랑 받는 아이구나.
네.
그리고 더 기쁘고 은혜를 받고 정말 제가 은혜를 받고 그 아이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또 한번 느낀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네, 저희들이 또 도전을 많이 받고
예, 예,
네.
<laughs> 가는 것 같아요.
<laughs>
예, 예.
네, 감사합니다, 집사님들.
네, 감사합니다.
네.